퇴근하고 집에 오는 길에 동생이 집에서 요리를 해준다고 하길래 기쁜 마음으로 맞이했다.
뭐라고?
크림파스타 아니어도 먹을 거죠?
어.
자, 안 드셔본 거 해드릴게요.
와. 아, 왜? 왜?
우와, 저거 봐. 저게 뭐야? 귀가 넘어갔는데.
밥 주세요. 밥 주세요. 엄마. 아빠다. 일로 안 올 거야? 대포.
밥 주세요.
얘들아, 이렇게 예쁜 걸 찍고 있는데 사료 먹는 소리가 들어가면 되겠니?
얘네 너무 귀여운데? 그러기에?
이 파스타의 이름은 뭐야?
어, 굴파스타.
고급스럽게 얘기해 줄 수 있어?
굴은 영어로 뭐냐?
Oyster rucola 파스타로 하시죠.
발음을 왜 그렇게 더럽게 해야 돼?
잘 까부는 것 같은데? 빨리 와요. 근데 준영이 불을 왜 켜놓고 왔어?
뭐 어디? 어머.
가스불.
안 났네.
아니, 레몬 주스가 있었던 것 같은데?
아이, 됐어?
없어도 돼.
모닥불 피워놓으라고 준영이가.
<laughs> 아니, 갑자기 그렇게 막 주는데 뭐 씩 소리가 나는 거야. 그래서 뭐야?
어머, 어머. 불 내려고 요리해주고.
응. 아, 근데 저거 원래 냄비 안 닿으면은 삐삐삐 소리 나면서 꺼지는데 다 삐리해. 뭐가 지금 다.
아니면 시간이 좀 돼야지 꺼질 수도 있어요.
아, 근데 되게 약한 불이었어.
그래? 그러면은 불안하네.
그래서 그런가 봐.
뭐야, 깻잎인가?
응.
맛있겠다.
할 거야. 응.
잘 먹겠습니다.
먹어볼까요? 아, 일단 저 식도를 한번 열어볼까요? 일단, 야, 너 뭐 줘?
아니, 조금 이따가 제가 먹을게요. 먹고 싶어.
어디 가니?
이거 언제 올라갔어?
아, 지글지글할 때 이 수프 다시 따야겠다.
아, 진짜 노예가 됐어.
야, 이왕 할 거면 제대로 해야지. 더워?
아, 간 맞는데?
아, 아니, 조개 껍질 버리려고 아까.
응.
이거 국수면인가?
간 맞아요. 아니에요. 이것도 파스타면이에요.
카펠린.
엔젤.
아, 엔젤.
엔젤. 아, 엔젤 뭐야.
옛날에 먹었어.
거기까지만 하시죠.
토마토 스튜 같은 거 먹을 때 마지막에 저 면으로 해서 주더라고.
따로 익힐 필요 없으니까.
금방 지글지글한데?
맛있다. 음.
산뜻하네.
아, 뭔가 익숙한 맛이면서도 들기름 때문에 그런가?
새로워요? 응, 들기름 때문에 그런 거.
음.
하나씩. 아이고야. 이렇게.
깨버려야 될 것 같은데?
깨버릴까?
좀 돼도 되죠?
그러니까, 아니, 먹을 것만 깨서 먹고,
응. 아,
어, 뭐야, 치즈도 있어?
어.
아. 아, 맞다. 아까 치즈 넣었다 그랬지?
이거 근데 엎어놔야 될 것 같아. 여기가 빨개.
아니, 그러니까 먹을 것만 엎어서
아.
아,
아, 딴 게 탈까봐 그럼.
진짜 먹으면 되지 뭐.
해가지고 지져서 먹어요.
쟤는 저랬어.
응, 무슨 소스야 맛있다.
땡콩.
안 그래도 얼마 전에 그거 생각났는데.
뭐야?
그, 우리 캠핑 갔을 때 맛조개?
어.
탕.
그거 먹었던 거 생각나더라.
어, 되게 큰 거 같다, 진짜?
왜냐면, 맛조개는 진짜, 이런 조개는 그래도 막 어디서 먹는데, 맛조개 진짜 먹어볼 일이 잘 없었거든.
주문해서 그때 먹었으니까 그때.
맞아. 그거 맛있었는데. 그건 술도 맛있었고. 이제 이마트에 몽키숄더 없더라.
오, 그래요?
음. 몰라. 그날 너무 맛있게 먹어서 자꾸 술 사러 가면 몽키숄더를 먼저 찾아봐.
먹기를, 저도 먹기실도 너무 맛있게 먹었어요, 그날.
그날 진짜 너무 맛있게 먹었어.
그날 다 맛있었어. 훈연 그 박스도 너무 맛있었고.
음. 아, 그것도.
응.
아,
이것도 많이 들어가요?
맛있는데?
주방에서 일하면서 건네고 맞아야 돼. 어, 저기 뭐지?
다음날 지인이 강릉에 놀러와서 내가 좋아하는 맛집을 tabling으로 웨이팅을 걸어놓고 근처 남항진 해변에 왔는데 오늘 하늘이 너무 맑다.
내가 한 입 뜨는 거를 찍어줄게.
막 그거 찍으면서 가다 넘어지면 웃기겠다. 어때요? 여름바다와 겨울바다.
나는 겨울바다가 훨씬 더 좋은 것 같아.
이유는?
어, 일단 여름은 <laughs> 더워, 싫어.
아, 물에 안 들어갈 거니까.
어. 그리고 겨울바다가 주는 뭔가 이 스산한 느낌이 좋지 않아?
음. 약간
스산한데?
약간 겨울바다가 더 이 바다 색깔이 날 좋은 날 더 되게 진한 파란색인 느낌.
맞아, 맞아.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해요.
오, 왜 날 왜 찍어?
외도하는 빵집 아저씨잖아. 음. 우리 여기서 앉아서 이거 하나 먹고 할래?
어, 그래도 돼요.
네, 호출해드리겠습니다.
와.
어, 내 사랑 누나니.
근데 청혼가 내가 아는 노래가 이렇게 있으니까 너무 내 나이가 너무.
이 노래는 알지? 내 사랑 누나니 알지?
모른다고 하지 마. 와, 나 이거 옛날에 다 썼던 것들인데, 이런 거. 형 기억나?
이걸로 안테나로 때리는 거 알아요?
아니? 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어.
안테나를 꺾어가지고 졸라 아프잖아.
맞아, 옛날에 이런 것도 있어.
나도 여기 있는 것 중에는 안 써본 거 없는 것 같은데 집에 다 한 번쯤은 시골집 가서라도 만져본 것들.
그래서 이런 것도 있잖아, 그치?
나 진짜 아까운 게 우리 집에 LP 듣는 진짜 큰 전축 같은 거 있었거든요?
응.
그런 걸 내가 잘 보관해놨어야 되는데.
맞아, 옛날에는 사실 우리 집에 있었는데 다 팔았어.
이런 게 돈이 될 줄 누가 알았냐고.
그러니까 이런 것도 그렇고. 그래서 옛날에 이런 걸로 봤었는데, 그치?
맞아. 그거 있잖아요. 비디오 테이프 닦는 비디오 테이프.
아, 맞아, 맞아, 맞아.
어,
아는구나.
알죠.
역시 동년배야.
동년배는 아니고.
동년배야.
와,
옛날에 이런 글 많이 썼는데, 그치?
나 저거 안 좋은 추억 있어.
왜?
우리 막내 고모가 우리 형 중학교 올라갈 때는 첫 조카라서 저런 거 사줬는데 난 아무도 저런 거 안 사줬어.
어. 안 사줬구나. 헐. 어, 이거 알아? 이거 썼어? 삐삐?
삐삐?
응.
우리 초등학교 6학년 때 삐삐 없어질 쯤에 우리 약간 패션 삐삐 유행해가지고 하나씩 다 달고 다녔어.
어. 나는 삐삐를 안 썼어.
왜요?
그러니까 다들 삐삐 쓸 때 엄마가 안 사줬어.
어디 앉을까? 여기 앉을까? 우와, 너무 귀엽다.
와, 저거 너무 추억이다.
그러네. 와. 네, 저도 시장에 있을 때만 사 먹어보고 여기 안으로 들어온 거 처음이에요. 새로 옮긴 대로.
아, 여기 처음이구나.
근데 예쁘다. 와, 오렌지 주스 미쳤다.
와, 진짜.
이것도 너무 귀엽다.
이거 먹어봤어?
우리 가게에서도 팔아요.
아, 팔아? 어, 맛있다.
이게 여기에 그 갤러리 밥스라고 그 툇마루의 흑임자 라떼처럼 이거 옥수수 라떼 유명한 집이 있어요.
응. 아, 진짜. 맛있다, 이거.
근데 그냥 보니까 형이 단 걸 좋아하네. 전체적으로.
디저트를 먹을 땐 단 거 좋아하는데,
저는 이런 옛날 빵 좋아하는데 우리 가게는 사실 이런 옛날 빵이 좀 안 어울리니까.
그치, 옆, 아,
<laughs> 와, 크림 나오는 거 봐.
음, 음, 맛있어.
와, 진짜 신기해.
왜?
이거 조금만 먹어. 그거 먹고 이거 먹어봐요. 그 옛날 크림 맛 알아요? 옛날 크림에서 나는 맛이 나요.
이게 보면 아래 보이는 데는 옛날 느낌인데 위에는 너무 세련이잖아요.
그러니까 딱 요 소파 느낌으로만 더 맞춰가지고.
어. 근데 잘 해놓은 것 같다. 요즘에 이런 데 찾기 쉽지 않은데.
음, 그러게.
근데 이 소파가 생각보다 되게 편하잖아요.
그렇네.
음.
쿠션감도 있고,
그 옛날 다방 건 더 높잖아요, 의자가.
맞아.
편한데.
파티션도 있고.
난 이렇게 소보로 흘린 거 안 먹는 사람은 잘 사는 사람이라고 생각해.
당연히 다 먹어야지.
요, 요플레 뚜껑 핥아 먹는 것처럼.
옆에 뚜껑 안 한다고 하면 나는 손절할 거야. 과자도 먹다가 이제 맨 마지막에 이렇게 부스러기 남아있으면 털어 먹어야 되잖아.
음.
그게 제일 맛있어.
이런 거 자체가 너무 이쁜 것 같아.
맞아.
옛날 컨셉에 충실한.
음.
1987.
응? 동갑이네.
어, 동갑이네요.
바로 방금 동갑이시네요.
근데 막 또 난 수염 기른 사람들 중에 이게 막 엄청 삐죽삐죽 튀어나와 있는 사람들 있잖아요. 저는 여기는 조금 그래도 여기는 자르거든요. 나는 이렇게 정면에 봤을 때 털 이렇게 삐죽 나와 있으면 너무 그 지저분해 보이는 거야.
맞아.
절대 이걸 본 사람들은 공감 못하겠지. 네 수염도 더러워할 수 있지만 이게 정면으로 봤을 때 이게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 사람들 수염은 진짜 더럽단 말이야.
음. 근데 이쁘게 나서 괜찮아.
자연산.
음. 그 인스타 계정으로는 안 만들어?
그 정도는 나중에 잘 돼도 그렇게 하고 싶진 않은 것 같아.
음, 음,
그리고 애초에 목표가 막 잘 돼야지 보다는 조금 더 내 일상을 좀 재밌게 담아놓고 싶다? 그러니까 나중에 뭐 예를 들어서 형이랑 나랑 이거 찍어놓은 편이 있을 거 아니야.
음,
그러면 나중에 우리가 몇 년 지나서 이걸 같이 틀어서 봤을 때 웃을 수 있는, 그러니까 재밌는 영상이 됐으면 좋겠다.
음, 음,
그러니까 자꾸 막 내가 여기서 누구 사람들을 웃겨야지가 아니라 내가 다시 봤을 때 재밌었으면 좋겠다. 이런 게 좀 있었으면 좋겠고. 말을 좀 천천히 해야 되고, 지금도 막 말하다 보면 또 빨라지는데 말을 확실히 천천히 해야 되고, 그리고 그러니까 하다 보면 좋아질 것 같은 느낌이 말을 천천히 하는 습관과 천천히 하다 보면은 필터를 거칠 수 있는 시간이 생기잖아요.
음. 그치.
그러니까 저도 필터가 많이 없는 편이어서 친구들한테 욕도 많이 하고, 근데 이게 이제 친구들이 이제 다 애들이 있으니까 애들이랑 애들이 옆에서 놀고 있는데 내가 이거 인지를 못하고 막 아 뭐 하다 막 아 씨발 뭐 아 존나 막 이런 걸 하니까 이것도 이제 자꾸 하고 나면 엄청 후회하거든요.
음, 음, 음. 그치.
얘네들은 나한테 싫은 티는 못 내지만 얼마나 자기 애들 듣는데 그런 말이 너무 싫을 거 아니야.
음, 음. 맞아. 그치.
그래서 그런 것도 조금 조심하게 되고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말을 천천히 하는 건 좋은 습관이다.
내 힘들어, 맞아.
근데 그 느리게가 그 1탄에 나왔던 친구들처럼 느리면 나는 그건 속 터지는 일이라 생각하고 어느 정도로 늦는 말이 듣기 좋은 말일까라는 생각을 많이 해요.
음. 근데 나는 지금 너가 하는 말 속도 있잖아. 사실 빠르다는 느낌은 안 들어.
지금 조절하는 건데?
아, 그러니까 아까부터 계속 얘기했던 것처럼, 음.
아, 아까, 아, 진짜? 아, 그래요? 아, 이걸로 들으면 내 목소리만 빨리 감기 한 느낌이어가지고.
아니야. 근데 보통 이제 막 말을 빨리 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막 마음도 급하고 또는 막 긴장해서 말이 빨리 나올 수도 있고 하다 보니까 말이 빠른 건 둘째치고 약간 좀 막 말과 말 사이에 이 발음이 무너지는 경우가 사실 많거든.
음,
근데 너는 그러진 않으니까 사실 뭐 이게 막 빨리 말을 한다라는 느낌은 사실 별로 잘 안 들어.
아, 그럼 다행이고.
음.
그렇게 형에게 고민 상담도 하고 피드백도 받았다. 사실 누가 놀러오면 여기저기 관광을 가기도 하지만 맛있는 거 먹고 앉아서 수다 떠는 게 제일 좋은 것 같기도 하다. 사실 이제 체력이 안 된다. 강릉에 와서 힐링이란 바다를 보여주고 산을 보여주는 것이라 생각했는데 내 지인들은 와서 밥이나 먹고 수다 떠는 걸 좋아하는 거 보니 역시 끼리끼리인가 보다. 오늘 강릉 가이드 끝!